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실 부실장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A씨는 이 대표의 핵심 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인데요. 현재 경찰은 A씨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A씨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A씨는 지난 이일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. 지난 사 일오 총선을 전후로 옵티머스 관련 업체 트러스트올로부터 이낙연 대표 선거 사무실의 복합기 임대료 약 칠십육만 원을 지원받은 혐의로 검찰에 소환된 겁니다. 주목할 것은 바로 복합기 임대료 지원업체 트러스트올입니다. 트러스트올은 옵티머스의 비자금 창구로 의심받는 곳으로 트러스트올 관계자가 A씨의 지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대해 이 대표 측은 복합기는 참모진이 지인을 통해 빌려온 것으로 지인이 트러스트올과 연관이 있다는 것은 보도를 통해 알았다. 정무직이라서 우리도 못 본 지 한참 됐다. 복합기 관련 건으로 고발되기 전에 본 게 마지막이라고 했는데요. 사실상 이번 사건은 A씨의 사망으로 공소권 없음 처분이 내려지게 됐습니다.